안녕하십니까. 차트 분석 Wonagi의 Wonagi입니다. 오늘은 눌림목의 형태와 이 반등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눌림목의 종류는 단기 눌림목과 장기 눌림목이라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구분이 되어야 돼요. 단기 눌림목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이런 부분, 요런 부분이 단기 눌림목, 단기 눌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장기 눌림목은 여기 이렇게 길게 횡보를 한 다음에 튕겨 올라가는 이런 부분이 바로 장기 눌림목이 되겠습니다. 이제 단기 눌림목과 장기 눌림목 보는 방법은 이미 제가 영상에 찍어 놨고요. 아마 단기 눌림목을 멤버십에 제가 했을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혹시 궁금하면 한번 찾아보시고, 자, 오늘 할 거는 장기 눌림목입니다. 장기 눌림목은 기준선과 선들은 없애고 필요 없는 선들은 좀 없애겠습니다. 자, 장기 눌림목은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다가 62평이나 구름에 지지를 받아서 튀어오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크게 볼게요. 자, 62평이나 구름에 지지를 받는데 62평에서 바로 지지를 받는 경우와 구름에서 지지를 받는 경우, 그리고 구름 속에서 지지를 받아서 튀어오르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2평, 구름, 구름 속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62평이나 그거 비슷해요. 거의 다 비슷한데 이 반등의 크기는 자, 구름과 가까워질수록 커집니다. 구름 속에 있다가도 올라가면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즉 구름 속에서 반등을 하면은 더 크다.
크다. 구름에서 반등, 62평에서 반등, 요게 62평에서 반등이 제일 작고 보통 구름에서 반등이 중간, 구름 속에서 반등이 가장 큽니다. 이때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한번 계속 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좀 양심에 어긋나시는 분들일까 생각합니다. 일단 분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분봉도 역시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어디 있나. 3분봉이고요. 눌림목가 안 나오네요, 잘. 그러면 30분봉 보겠습니다. 30분봉에 있네요. 30분봉에서 보면, 자, 여기 보세요. 구름 속으로 들어온 캔들이 구름 속에서 반등이 눌림목이 일어나면 급격한 상승이 있습니다. 즉 눌림목은 반등이 크다. 즉 장대 양봉이 잘 나옵니다. 일단 첫째로. 근데 장대 양봉이 안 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횡보 국면으로 넘어갑니다. 보세요. 구름 속에서 반등을 받으니 한번 꺾였다가도 크게 올라가죠. 여기서도 이것도 눌림목입니다. 단기 눌림목. 자, 구름 속에서 반등, 그리고 62평과 구름의 지지를 받고 반등. 여기서는 구름에서 반등. 자, 여기서 눌림목의 조건이 있는데 그건 영상 뒤쪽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눌림목, 자, 구름 지지 62평 지지 반등이 세죠. 여기도 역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작은 분봉도 55분봉 한번 볼게요. 5분봉. 자, 봅시다. 참, 이 하락의 눌림목도 똑같아요. 하락의 눌림목도 동일합니다. 하락의 눌림목은 기술적 반등 후 하락의 눌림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름 속에서 있던 캔들이 다시 구름 밖으로 나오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죠. 5분봉입니다. 이것도 역시 구름 속으로 올라갔다가 장대 음봉. 그러니까 눌림목 초반에는 뭐가 나오죠? 장대가 나옵니다. 장대. 양봉이나 음봉이나 장대가 나옵니다. 눌림목 초반에는 장대가 나온다. 자, 눌림목 초반에는 장대가 나온다. 눌림목 초반에는 빠르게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나 음봉이나 나옵니다. 자, 또 볼게요. 쭉쭉쭉쭉쭉 뒤로 뒤로 캔들 볼게요. 자, 이런 경우 보세요. 지지를 62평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흘러내리죠. 올라가더라도 큰 상승은 따로 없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또 작은 눌림목이죠. 62평에서 지지를 받으니까 작게 올라가고 구름 속에서 받으니까 튀어서 요 크기는 이게 더 큽니다. 이쪽이 더 큽니다. 자, 1분봉 한번 볼게요. 1분봉. 1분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저항, 이게 하락의 눌림목, 구름 속에서 저항 받으니까 장대가 나오죠. 장대가 보이시죠? 장대가 나옵니다. 예, 쭉 내려가죠. 장대가 나오는 겁니다. 자, 눌림목은 이렇게 시작이 장대예요. 시작이 장대예요. 자, 지난번 눌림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 라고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62평과 선행 스팬 1을 기준으로 62평 위로 올라가면 분할 매수, 선행 스팬 1 위로 올라가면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된다. 분할 매수와 매수, 그냥 매수를 두 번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수익의 극대화를 이룰 수 있다 는 거죠. 자, 여기서 보통 보조지표는 MACD가 가장 정확해요. 여기서 보는 보조지표는 MACD가 가장 느리지만 가장 정확합니다. 그러나 MACD가 영선 근처에서 항상 골드가 나요. 그러니까 구름까지 와서 62평 근처까지 와서 눌림목이 발생, 영선에서 눌림목 발생되면은 꼭 MACD 영선 근처에서 골드가 납니다. 하락은 반대겠죠? 하락은 반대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영선 근처에서 꼭 데드가 나죠. 까지 끌고 올라와요. MACD가 끌고 올라옵니다. 자, 이런 것들 지나 마찬가지. 자, 그럼 대응은 62평과 선행스팬 1으로 합니다. 선행스팬 1이 밑에 있을 때는, 선행스팬 1, 위에 있을 때는 이렇게 분할 매수, 62평 아래로 매도, 죄송해요. 매도, 분할 매도, 여기는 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세요. 자, 만약에 여기서 지금 1분봉인데 이 녀석이 이렇게 내려와요. 그러면 데드가 되면서 62평에서 분할 매도를 한번 하고 선행스팬 1을 통과하면서 매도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오늘 하락할 가능성이 크죠? 자, 큰 분봉 한번 볼게요. 예, 큰 분봉이 죄송해요. 큰 분봉 120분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봅시다. 눌림목이 나오나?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횡보를 하던 캔들이 구름과 62평에서 지지를 받고 MACD가 영선에서 골드, 그리고 장대고 장대로 나옵니다. 장대. 이게 특징이에요. 눌림목의 특징이 단기 눌림목 말고 장기 눌림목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62평 지지 또는 구름 지지, 선행스팬 1이겠죠? 구름 속에서 지지받고 방향을 트는데 이 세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항상 영선 MACD 영선에서 골드가 난다. 그리고 장대가 나온다.
음봉이든 양봉이든 장대가 나옵니다. 이게 눌림목의 특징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 자, 만약에 자, 여기서 MACD가 골드가 나요. 골드가 나요. 그러면 장대가 나옵니다. 근데 MACD가 골드 나지 못하고 지금 선행 span 1 62평을 올라갔지만 62평은 올라갔지만 선행 span 1을 침범했다가 다시 떨어지죠. 그러면 62평에서 분할 매수한 거는 청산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고 다시 기다렸다가 선행 span 1 위로 캔들이 올라서면 그때 매수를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쭉 올라가는 장대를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만약 다시 62평 아래로 내려오면 분할 매도, 그리고 이때 선행 span 2 아래로 내려오면 매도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360분 봉 한번 볼게요. 전 캔들 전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어떻게 눌림목이 나오는지. 이거는 240분봉입니다. 240분봉의 눌림목. 자, 요렇게 요거는 눌림목이라고 할 수도 없겠네요. 자, 요거는 작은 눌림목. 영선에서 골드 62평, 그리고 구름의 지지. <clears throat> 영선 골드는 무조건 따라가세요. MACD 영선 근처에서 골드는 무조건 따라가고, 영선 근처에서 데드도 무조건 매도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장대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죠. 자, 어이구, 잘 안 보이네요. 눌림목이. 여기 한번 볼까요? 구름 속에서 이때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이때 진입하는 거 아니에요. 이때 진입하는 거 아니에요. 대신 MACD 골드 났을 때 한번 진입을 한번 해볼 가능성은 있어요. 분할 매수. 하지만 결국에는 62평에서 분할 매수가 가장 정확해요. 여기서는 한번 청산하겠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잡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MACD dead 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세요. 자, 여기 잘 나오네요. 여기 잘 나오네요. 자, 계속 요거 눌림목이죠. 눌림목, 눌림목, 눌림목 보이시죠? 자, MACD 영선 근처에서 골드, 여기 골드, 골드 이렇게 나옵니다. 장대가 안 나오면, 장대가 적어도 3개, 2개에서 3개 이상 안 나오면 눌림목의 힘이 그렇게 없어요. 힘이 그렇게 없어요. 자, 이렇게 눌림목 참 더럽게 움직였네요. 이것도 눌림목은 왜 장대가 나오는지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왜 장대가 나올까요, 여러분? 1분봉 그렇죠? 떨어지죠. 요거 방금 아까 했는 거 떨어지죠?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했죠? 자, 왜 장대가 많이 나올까요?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이평을 모은 거예요. 이평을 이동평균선을, 왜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장 아시죠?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장, 그죠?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장이 되기 때문에 장대가 나옵니다. 장대가 나옵니다. 그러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매매한 부분이 구름과 캔들과 62평이 모여 있을 때 빠르게 디테일하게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앞구름이 62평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캔들이. 앞구름이 양운 상태가 있으면 눌림목의 가능성이 큽니다. 즉 반대로 앞구름이 의문인데 캔들이 62평까지 이렇게, 그때 62평이 하락 중이겠죠? 이렇게 하락 중인 62평까지 앞구름이 의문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왔다. 그러면 이 녀석이 저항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또는 구름의 저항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분봉 볼게요. 자, 여기 앞구름이 의문이죠. 그죠? 올라오더라도 앞구름이 의문이면 여기 구름 자체가 저항, 62평이 저항이 되어서 눌림목, 하락의 눌림목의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구름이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앞구름이 뭐죠? 양운이죠. 그러면 튀어 올라가는 가능성이 높다. 구름은 먼저 나옵니다. 그죠? 자, 캔들이 여기까지 왔는데 앞구름이 의문이 될 건덕지가 잘 안 보여요. 26, 여기죠? 앞구름이, 캔들이 62평까지 왔는데 앞에 구름이 아직 좀 두터워요. 두터워. 양운에 두터워요. 그러면 눌림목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62평과 선행스팬 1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수, 매수 이렇게. 괜찮나요? 괜찮나요? 자, 여기서 보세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캔들이 없다고 생각하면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여기 캔들이 없어요. 여기서부터 캔들이 없어요. 근데 앞구름은 있어요. 양운이에요. 앞구름은 아직 이 양운입니다. 그죠? 앞구름은 양운입니다. 여기 캔들부터 여기까지 쭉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캔들이 왔어요. 근데 이거 눌림목이다 라고 봤는데 다시 하락을 해버립니다. 그죠? 이때는 매매를 하시면 안됩니다. 한 번 손절로 끝입니다. 한 번 손절로 끝이 나야 돼요.
그러니까 진입하자마자 내가 만약에 선행 span 1에서 진입했다. 근데 62평이 아래에 있다. 그러면 62평에서 손절을 걸어 놓으셔야 돼요. Limit 아시죠? Stop limit 아시죠? 만약에 62평에서 진입했는데 선행 span 1이 밑에 있다. 그러면 선행 span 여기서 손절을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Stop limit로 걸어 놓으셔야지 큰 손해를 안 봅니다. 어버버버 하다가 늦어가지고 큰 손해 볼 수 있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되면은 횡보의 가능성이 높아져요. 횡보의 가능성이 높아져요. 자, 다른 분봉도 한번 볼게요. 이거 참, 자, 여기, 자, 여기 올라왔는데 이 눌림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면 안됩니다. 그죠? 구름 위로 올라와야 돼요. 구름 위로 올라와. 구름 위로 올라와야 진짜 눌림목이 돼요. 힘이 없는 것과 이걸 차이를 보셔야 돼요. 힘은 뭘로 보죠? ADX로 보죠. ADX는 따로 안 틀겠습니다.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자, 뒤로. 자, 이렇게 돼야지 계속 양봉으로 계속 튕겨 올라가야 돼요. 계속. 그래야 눌림목을 먹을 수 있습니다. 눌림목은 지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62평, 구름, 구름 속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장기 이평은 여기서 꼭 공통적인 특징은 뭐죠? MACD의 영선 골드. 하지만 캔들이 눌림, 이게 영선 골드가 나면서 영선 근처에서 골드가 나면서 계속 양봉으로 올라가 줘야 됩니다. 하지만 양봉으로 못 올라가고 다시 음봉으로 내려와 버려요. 그러면 횡보의 가능성이 있어서 기다렸다가 거기서 매매하면 계속 치고받고 당합니다. 기다렸다가 구름 위로 올라왔을 때나 구름 아래로 내려왔을 때 진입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정리가 되었죠? 정리됐죠? 놓치신, 이야기를 천천히 했으니까 놓치신 분들은 조금 돌려보세요. 조금 돌려보시고, 이게 눌림목의 형태와 이거 크기입니다. 캔들 방향의 크기입니다. 눌림목이 나오면 장대가 나오든지 계속 양봉이 튀어나와야 돼요. 음봉이 계속 튀어나와야 돼요. 하락의 눌림목은. 근데 장대로 양봉 올라왔다가 다시 하락으로 떨어져 버리면 이거 눌림목 성립 안 되는 겁니다. 어떠한 전문가도 아, 이거 눌림목이니까 기다려 보세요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런 말 하는 전문가들은 걸러주세요. 눌림목이 나왔다. 눌림목의 조건 기억하시고 장대 양봉이나 양봉이 계속 나오거나 음봉이 계속 나와야지만 눌림목이 됩니다. 하나 나왔다가 다시 하락을 해버리면 이건 손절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구름 위로 올라갈 때나 구름 아래로 내려갈 때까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대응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맞네. 자, 그럼 여기서 MACD dead, 영선 근처 데드, 이거 뭐죠? 하락할까요? 상승할까요? 하락 가능성이 높을까요? 상승 가능성이 높을까요? 저는 하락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 앞구름 아직 의문이죠? MACD dead죠? 구름 아래죠? 하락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여기 올라와서 딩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더 좋은 자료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우상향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